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오늘 아침에 Reopen Claim 박스가 나오셔갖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요거 왜 그런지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Reopen Claim이라고 나오셔갖고 당황하셨죠? 이거는요, EDD 시스템 문제예요. 어제 저녁부터 오늘 새벽까지 시스템 정비를 했는데 이 문제가 발생이 된 겁니다. 이 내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혼선이 오신 것 같은데요. EDD 시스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소소하게 발생될 거예요. Reopen Claim 박스 나오시면은요, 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그냥 진행을 하세요. UI나 FedEd로 받으시는 분들은 Reopen Claim 같은 그런 에러 메시지들이 안 나올 거예요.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면은 claim balance가 얼마가 남았든지 상관하지 마시고 진행을 하세요. 그래서 밸런스가 적은 분들은요, add가 되면서 금액이 곧 바뀔 거예요. UI나 FedEd로 받는 분들이 먼저 연방정부 지원금 300불이 지급될 예정이라 그래요. 이 300불을 무난하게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weekly benefit만 나오고요. 300불이 지급되지 않는 사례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분들은 곧 추가로 지급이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POA 받는 분들은요, File New Claim, Reopen Claim 이런 박스들이 나와도요, 진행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시스템 업데이트 되는 시간이 조금 지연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저러한 이유로 에러 메시지들이 계속 나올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메시지가 나와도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다려보세요. 제가 추가로 여러분들이 업데이트 해야 되는 내용들이 나오면 바로 실시간으로 조사를 해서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2020년도에 실업수당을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다시 복직을 하신 후에 그 다음부터 실업수당을 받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만약에 이런 분들도요, POA를 받든 UI를 받든 ID Verification 하라는 안내가 오면서 그 박스가 화면에 나온다면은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전에 받았던 그 수당을 반납하라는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기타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릴게요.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추가로 안내해 드려야 되는 거를 description에 업데이트를 하니까 그 내용도 꼭 봐주시고요. 댓글로 문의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답을 다 달아드리니까 그 코멘트의 답들도 같이 한번 읽어봐 주세요. 그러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